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냉이님 택포 만박 구성을 한번 가지고 와보았고 바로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상자가 이게 되게 제가 원래 사용하던 상자보다 큰 상자예요. 덤으로 슬라임 그 판매를 하신다 하셔서 그거 챙겨드리려고 했는데 처분이라서 필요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되게 판매하실 때 유용하실 거예요. 소금편 세트 넣어드렸고요. 500장 덩어리 넣어달라 하셔서 이거 그린베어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떡맥 위주로, 떡맥 도무송 위주로 구성을 해달라 하셨는데 제가 도무송을 별로 없어서 일단 떡맥 무중복 60장이에요. 정말 이쁜 도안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세티언 출처 한 권이랑 출처 여기 멍년이님 출처랑 출처 모르는 거 반권이 들어갑니다. 제가 아침이라서 좀 목소리가 맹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삐까 한 세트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반 세트, 이거 반 세트. 이거는 제가 2만박 구성이 돼 있었는데 그 구매자분이 이 세트는 빼달라 하시고 덩어리만 구매를 하시겠다 하셔서 이건 다른 구성에 넣게 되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챙겨있는 출처. 그 다음에는 이거 되게 귀엽죠. 이것도 냉택이랑 배송 이건 또 덤이에요. 그린베어가 한 세트가 더 들어가네요. 그거 말고 이걸로 채우도록 하겠고, 그 다음에 요거 핑크베어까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택포 만박 구성이었고요. 너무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